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16시즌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제가 가장 센 value deck을 찾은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본론으로 넘어가서 16시즌 애니 value deck이 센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근데 킨드 value나 빌지워터한테 질 때가 가끔 있습니다. 이걸 둘 다 패는 버전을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애니를 두 개를 쓰는 겁니다. 애니 두 개를 쓰면 상대 뒷라인이 애니 9개 녹아 지는 싸움도 이길 수 있습니다. 대신 둘 다 마나템이 있을 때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뒷라인템은 마나템만 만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조합은 어떻게 하냐? 원래 애니 조합에 루시안 빼고 애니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애니 두 마리가 없다면 루시안을 쓰시고 아지르한테 템을 주시다가 애니가 뜨면은 바꿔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애니가 1성이더라도 상대 메인 딜러가 원거리 딜러라면 애니 1성 넣는 게 더 좋습니다. 요즘 세트 쓰는 애니 덱도 유행하는데요. 이 덱도 똑같습니다. 루시안을 빼고 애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덱 할 때 10레벨에는 스웨인 넣어주셔서 4 비전 마법사 켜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애니 두 마리를 쓰면 티버 두 마리가 나오는데 티버 한 마리는 그냥 안 쓰시면 됩니다. 뒤에는 2 애니 쓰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모에라 윈모 모에라 모.